등산 가요.
등산 가는데 화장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예쁘게 나와야 돼.
<laughs> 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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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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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der.
진짜 어디,
팔 팔.
이번에 우리 등산하려고 신발 샀어요. 그 등산화? 따다다단.
오, 어, 핑크색 엄청 예쁘네.
와, 이게 엄청 마음에 들어.
그러네, 엄청 예쁘네 색깔.
와. 나 이거 매일 신어먹다.
매일 신는다고?
응.
안돼, 등산 나는 자주는 못 갈 것 같은데.
우와. 와, 날 위해 등산화 샀어요? 날 위해 처음에 등산 갈 거예요? 와, 엄청 살았나 봐.
자기가 게임기 사줬으니까.
<laughs>
이거 사주고 바로 등산 가자고. <laughs>
인터넷에서 어떤 등산 좋아하는지 찾아봤는데 이벤트 찾았어요. 그 외국인 모임, 그 등산 모임 있어요. 우리 등산 많이 안 가봤으니까 그 길이 못 찾을까 봐 걱정돼요. 거기에서 그거 가이드 있고 그리고 밥도 줘요. 왜?
Good morning.
Good morning. 우리 등산 갑니다.
등산 가요.
등산 가요.
등산 가는데 화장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예쁘게 나와야 돼.
<laughs>
Are you ready?
지금 어디 가요?
북한산.
북한산?
북한산.
근데 자기 등산 엄청 좋아한다고 했잖아.
네, 너무 좋아요.
궁금한 게 있는데 왜 그렇게 한국 산이 좋아?
음, 어떤 거? 내 생각에는 아, 스페인에서 그렇게 산 많지 않아요. 예를 들어 등산 가고 싶다면 너무 멀리 가야 돼요.
음. 멀리 가야 돼.
음, 근데 한국에서 산 많아, 많아요.
음.
그래서
그치, 우리는 가까이 바로 있으니까.
음. 그치.
그리고 또?
그리고 나무 많은 산 별로 없죠. 그거 음.
아, 돌이 많아서. 오.
거기 다 왔어.
저게 북한산인가 봐.
와, 진짜 예쁘다. 또 이제 주차하고 미팅 포인트 가고 있습니다.
네. 두 줄이요.
맛있겠다, 김밥.
두 줄이면 되겠지? 세 줄 살까? 세 줄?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어, 예.
아, 냄새 좋다.
두 개? 세 개? 두 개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두 개 괜찮아, 자기.
그래? 오케이.
너무 배부르면 안 돼요. 자기도 벌써 더워요? 아직 등산 안 했는데?
아, 여기 여기까지 오는 것도 등산이네.
와.
뭐 받았어?
어, 이거랑 지도 그거 불?
응. 물. 오.
줬어. 과자.
과자 패키지. 과자 패키지.
과자. <laughs>
와, 진짜 감사합니다.
오, 감사해요. 오늘 코스입니다. 우리 지금 여기 있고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시간 얼마나 걸린대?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두 시간 반, 세 시간?
이제 출발, 출발한다.
출발합니다.
벌써 먹어?
어?
벌써 먹어? 벌써 먹어 있어?
음. 여기 서울 둘레길이라 적혔네?
어, 그러게. 나 여기 왔, 왔네.
여기 왔었어?
나 서울 둘레길 다 했어요. 친구랑 다 했어요.
둘레길 다 갔다고?
어, 둘레길. 어. 그 스탬도 찍고.
와, 이런 게 둘레길이구나.
음.
난 그냥 저런 길인 줄 알았네.
<laughs> 쉬운 코스 있고 저도 있어요.
등산도 있어?
네.
아,
어, 너무 이쁘다.
너무 예뻐?
어, 자기야.
응?
우리 이거 끝나고 몇 걸음 갖고 갔대.
응. 몇 걸음?
스텝?
어, 한 이만?
그 내기 갈까?
내기? 그래?
어, 저녁 사줘야 돼.
저녁 사줘야 돼?
아니면 저, 저녁 만들어야 돼?
오케이.
어, 어때?
그래, 좋아. 딜.
오케이. 그 자기 얼마?
야, 나는 이만?
이만?
잠깐만, 삼만. 아니, 아니, 삼만?
삼만?
삼만.
와, 엄청 너무 많다, 너.
삼만.
삼만?
응.
나는 만 칠천.
만 칠천?
만 칠천.
만 칠천? 삼만?
응, 응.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콜?
오케이?
콜?
콜, 콜.
오케이. 저녁 건자 먹을 겁니다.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스텝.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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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집 이쁘다.
예?
응.
여기 사는 사람 좋겠다.
그치?
그 북한산 앞에. 여기서 집 사자, 자기.
너무 비싸다, 이게 안 돼. 와. 저 여기 나무 봐.
와. Oh my God.
엄청 크다.
저도 고워.
Princess tomb이라는데?
뭐, princess?
Princess?
공주?
응.
공주 무도?
응.
오.
Your tomb will be like that.
<gasps> 자기 사줄 거야?
In your dream.
이런 덤 이렇게 사줄 거야? 나한테?
자기 꿈에서.
꿈에서? Restricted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이게?
이거 forbidden 아니야?
이제 북한 넘어가는 건가?
<laughs> 북한?
북한산으로?
Thank you.
어? 멧돼지? 오. 근데 여기 멧돼지가 있, 있, 있나봐 진짜로.
귀엽겠다.
귀엽겠다고?
어, 귀여워, 너?
저희 만나면 죽어 자기야.
죽어? 어떻게 죽어?
어.
너무 귀엽지 않냐?
자기 엄청 무서워 멧돼지.
아, 포가 너무 작겠어. 안 되겠다. 나 과자, 과자 하나 먹어야겠다.
과자 먹어야 되겠어?
아, 이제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뭐 먹을까?
나는 뽀또?
뭐 또? 음, 맛있어, 이거. 음,
양갱 먹어봐.
이게 뭐야?
안 먹어봤어?
이거.
먹어봐.
응? 맛있는데? 팥, 팥 냄새. 팥, 팥, 맛이?
그치? 어, 맞아. 팥, 팥 맞아.
팥이야?
어.
음. 나뭇잎 떨어질 때 진짜 예쁘다.
어.
봐봐. 우, 뭔가 영화 같다. 이런 계단 봐봐. 이거. 이거 만드는 사람 엄청 힘들겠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그치? 여기까지 올라와서?
그래. 물 마실래, 자기야? 그거 아까 봤어, 자기야?
응.
그거 지나던 아줌마가 맨발로 갔어.
응.
오, 여기 엄청 유명하지 않아?
그니까 여기 바닥 엄청 아플 것 같은데 맨발로 가셨어.
오, 와우.
나도 깜짝 놀랐네. 진짜 대단하시다.
대단하다.
<laughs> 그치?
추천?
응.
그거 쓸 건데?
우리 당첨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좋겠다.
오, 제일 갖고 싶은 건 뭔데?
제가 하고 싶은 거?
응.
돈.
<laughs>
<laughs> 그 자기야.
응.
아까 남자가 여자한테 그 가방 주라고 했는데 자기 나한테 안 그래?
응. 나 힘든데, 자기야?
힘들어?
나 등산 초보.
초보? 그래도 남자잖아, 남자. 여기 위에 view 멋있다고 했어.
응.
그래서 연락이 있어.
올라오고 있어요? 흔들리진 않겠지?
왜 무서워, 자기야?
나 높은데 무서운데?
마초맨 아니야?
맞추면은 맞는데 on the ground.
<laughs> 와, 이거 봐. 이거 아파트 엄청 많다.
어, view가 아파트 view네?
<laughs> 남편 너무 예쁘다.
<laughs>
봐봐.
단풍?
나 이거, 이거 때문에 오고 싶었어.
단풍 보고 싶어서?
고마워, 자기야. 같이 와서.
이제 내려가자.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말들은 잘해.
그거 들었어?
응. 자기 한국말 잘해.
한국말 잘하네. 그거 육 번 안에서 육 번, 우리 오 번 가야 돼.
그치? 거기 빨리 가야 돼.
아, 우리 너무 느려.
달리자.
아, 힘들어.
달려.
아, 너무 힘들어.
달려. 달려, baby. <laughs>
지금 다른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물네 명 와야 되는데 지금 열두 명 와서 다 어디 갔어?
열두 명 있어. 음!
맛있지?
음! 음, 맛있는데? 가운데서 이런 그림이 있었어.
그치?
오, 뭐. But, but congratulations, it's for present. Oh, really? Yeah, you have to get it. Oh. <laughs> 안 됐네.
안 됐나요? 대박.
응? 자기한테 가네? 사람 엄청 많은데? 어, 신기하네? 어떻게 자기한테 가?
고양이 사람이야. 고양 엄청 좋아해.
야옹이 빠이빠이. 마라토너. 저기 산 위에서 김밥 먹을 생각하고 샀는데 이렇게 갈 줄 몰랐네.
아,
자기 먼저 먹어.
나? 어.
그래도 맛있어?
음. What happened?
떨어졌어.
No. 아주.
아, 어떡해. 버려야지. 아이씨. 아, 아까워. 자기야, 이거 등산 맞아?
그러게.
이거.
이거 서울 둘레길 같다.
그러니까 계속 둘레길 가는 거네.
등산보다 어, 둘레길 같다.
그치?
다음에 우리 진짜로 등산 가자, 자기야.
어, 어. 그래. 다음에 진짜 등산 가자.
꼭대기? 꼭대기 가지.
꼭대기까지? 아니, 아니, 처음에는 꼭대기까지 말고.
오케이. 우리 이제 다 끝났어?
다 온 것 같은데?
좀 빨리 끝났는데?
그러게.
여기 왔어.
응.
자, 밥 먹어.
오케이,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자기 건 뭐야?
이거는 치킨. 와, 진짜 <gasps> 많이 줬네.
와, 맛있겠네.
자기 거는 돼지 고기 들어간다.
내 거 소고기래.
소고기?
응, 응,
소고기? 오, 맛있겠다. 자기 거도.
응, 응. 이거 내 거.
오. 응.
잘 먹겠습니다.
자기는? 잘 먹겠습니다. 어때, 자기야? 맛있어?
어, 맛있어. 어, 이제 알겠다. 왜 등산하는지 이제 알겠어.
<laughs> 잘 알겠어.
어.
<laughs> 열심히 하고 나중에 먹어.
엄청 맛있네. 엄청 맛있어. 와.
어이구. <laughs>
새우 줄라 그랬는데 맞춰버렸네. 도망갔.
나중에 올 거야. 나중에 다른 새 먹을 거야. 직접 먹으면.
오, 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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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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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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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응.
남자 진짜.
You don't believe husband?
응. 이제 못 믿겠어. 농담 많이 해서.
<laughs>
이거 봐야지, 자기야. 내기.
어?
봐봐.
어? 몇인데?
만 사천구백.
와이.
내가 이겼네.
아, 뭐 먹고 싶어?
흑돼지?
흑돼지?
<laughs> 응.
흑돼지? 제주도 가야지, 그거는.
아니, 여기 제주칸이 있잖아.
제주권 없어졌어, 자기야.
거짓말.
진짜, 진짜, 진짜 없어졌어.
거짓말. 거짓말.
다른데, 다른 거 뭐 먹고 싶어? 어.
아니야, 거짓말 하지 마.
자기야, 우리 차 놔둔 데로 가야 되잖아.
그치?
아니면 자기가 가져와, 차.
나?
어, 나 여기 자고 있을게. 졸려.
그, 나, 나 혼자 가면 나 집에 간다, 그러면?
<laughs> 가위바위보 하자.
안 돼. 같이 가야지. Are you okay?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거 주차장 걸어서.
자기가 운전해?
No.
<laughs>
나 I'm 콘주. 자기 운전해줘.
공주 운전 안 해?
콘주 운전 안 해.
스페인 공주는 군대도 갔다 왔는데? 피곤하다. 가서 쉬어야겠다, 조금.
음, 그치. 샤워하고 쉬자.
응. 고생했어.
자기도 고생했어.
아니, 나 고생했다고. 나, 자기, 자기는 자기 하고 싶어서 한 거고. 아, 고생했어.
우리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피곤하다. 고생했어, 자기야.
피곤해?
음, 조금 피곤해.
자기 나 운전할 때 계속 자던데? 와, 만 칠천 걸음 했는데 진짜 만 칠천이네.
이겼어요. 음.
와, 만 칠천 걸음 정확히 맞췄네. 오케이, 인정. 내가 떡볶이 사줄게.
인정? 뭐 하고 있어, 자기야?
떡볶이 시켰으니까 이거 순대도 같이,
오, 맛있겠다. 순대.
떡볶이에 순대 같이 해서.
너무 많지 않아?
몰라? 배고픈데?
<laughs> 그래. 우리 이제 밥 먹을 겁니다. 그거 떡볶이 시켰어요. 말라볶이?
응, 이거 처음 먹는 거잖아.
음, 좀.
요즘 유행이래.
유행해?
응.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떡도 먹어봐. 소시지?
어, 어, 매워.
매워?
매워. <laughs> 매워.
매워? <laughs> 그래?
매운 거 시켰어, 자기야?
아니, 기본으로 시켰는데?
기본? 이거 기본이야?
응, 응.
음. 음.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그리고 만두도 했습니다.
음. 어, 만두도. 만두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것 같은데.
만두도. 그치?
음. 음. 저희는 그 이제 저녁 먹을 겁니다. 그 영화 보면서 저녁 먹을 겁니다. 그 오늘 비디오 여기까지입니다. 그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Adiós.
아디오스.